진격의 거인 3기 나왔으니까 많이 많이 봐주세요.
동래구는 한시버스 있어요?
네.
아,
어디에?
어디로 가야 돼?
저기. 어, 여기다.
아, 참, 미시오. 계단 조심.
우리 근데 시간도 엄청 애매하고 너무
야,
예전샷 갈길 때 지금 찍어 아니면 이거 넣고 찍어?
이렇게 눕혀봐. 어, thank you, thank you.
이쪽에다 앉혀드릴까요? 예.
언니 언제부터 찍고 있었어?
방금. 터벅, 터벅, 터벅.
터벅터벅 나의 일상.
나의 일상.
아, 근데 여기 약간 오르막길에서 빡치는데? <laughs> 은근 오르막길인데?
그러니까 약간 교모하게
좀 기분이 좀, 아.
오르막길이네.
오, 빨리 왔다.
아, 빨리 왔습니다. 저희 도착했습니다.
아, 근데 뭔가 여전히
비니는 데만 5학년이 걸리겠다.
이거 어떻게 뜯어야 될지 모르겠는데? 여기 이렇게 이게 좀 똑같네. 어, 됐다. 야, 지금부터 딱 하면 돼. 앞에 건 다 빼고.
편집하고. 포카 어딨지? 여긴 것 같아.
야, 나한테 먼저 보여줘.
봤어? 세 장이 더 있어. 우리 현진이.
나 딱 여기 보여줘봐. 여기로. 그거 말고.
아, 글씨 보면 누군지 알 것 같은데.
아, 근데 내가 얘 어릴 때를 몰라서.
아, 씨.
누군지 모르겠어.
와.
누구야? 그래도 탈퇴는 없지? 다행이다.
아, 잘 나왔습니다.
박수. 뜯는 건 편집해주세요. <laughs> 여기부터 딱 해줘. <laughs>
한 장 더 사고 싶다.
더 사. <laughs> 이 두 개 사도 내 한 개 아니네.
약간 비슷할 것 같은.
저 바로 나오는 거 아니야?
아, no, no, no.
나 안 보고 있어, 지금 잠시만. 나왔어? <laughs> 반응 한 번만 했어. 오, 오! 대박. 끝.
저 별, 저 별에 내 목소리가 닿을 수 있다면 좋겠어.
내가 봐줄게. 아,
아닌가?
거기.
얼굴이 어디 방면이야? 내 얼굴이야? 맞아. 뒤집어도 돼?
어.
음.
야.
Happy birthday to you. 아름다운 내 사랑. Baby only for you. 네가 있어 행복해. Happy birthday to you. 오늘처럼 영원히. Baby only for you. 우린 함께 할 거야.
여기 한번 딱 들고.